오늘은 고린도전서 십삼 장 십삼 절 말씀을 함께 나눠보려 합니다. 그런즉 믿음, 소망, 사랑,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. 이 구절은 많은 사람에게 너무나 익숙하지만 그 의미는 깊고도 놀랍습니다. 그렇다면 왜 이 세 가지 중에 사랑이 제일일까요? 먼저 믿음은 하나님을 신뢰하는 마음입니다. 눈에 보이지 않아도 우리 삶의 모든 길을 하나님께 맡기는 것. 그 믿음이 있을 때 우리는 흔들리지 않습니다. 그리고 소망은 미래에 대한 거룩한 기대입니다. 지금의 고난을 견디게 하는 힘, 하나님께서 반드시 선하게 이루실 것을 믿는 기다림입니다. 하지만 믿음도 언젠가 끝이 납니다. 천국에 이르면 더 이상 믿음이 필요하지 않습니다. 소망도 마찬가지입니다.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면 더 이상 바랄 것이 없기 때문이죠. 그러나 사랑은 다릅니다. 사랑은 영원합니다. 하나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입니다. 사랑은 하나님 자체를 반영하는 가장 완전한 성품입니다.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을 믿음으로 살고 소망으로 기다리다가 마침내 주님 앞에 서게 될 때 그 자리에는 오직 사랑만이 남아 있습니다. 그래서 바울은 말합니다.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. 오늘 하루 우리도 이 사랑으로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. 믿음으로 시작해도 소망으로 걸어가도 끝에는 언제나 사랑이 남는 우리 되길 바랍니다.